알로하! 오늘은 하와이안 머리띠를 만들어 볼게요. 친구들의 작품도 구경해 볼까요? 와, 모두 멋지게 잘 만들어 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오늘은 예쁘게 하와이 머리띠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펀칭기, 풀, 고무줄, 가위, 투명 테이프, 도안 두 장을 준비해 주세요. 검정색 띠는 팔절로 긴 쪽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로 나비, 너비로 잘라주세요. 양 끝은 삼 센티미터 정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쪽에 구멍을 두 개씩 만들어주세요. 여기도 삼 센티미터 접고 구멍을 뽕뽕 두 개 뚫어주세요. 투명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자, 여기가 안쪽이 될 거고요. 나중에 꽃과 잎은 뒤집어서 이 뒤쪽에 바로 여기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여긴 구멍을 뚫어서 고무줄을 끼워줄 거예요. 꽃 도안을 예쁘게 색칠해서 준비해주세요. 꽃잎의 초록색은 피해주세요. 꽃을 색칠할 때 아이가 너무 많은 색을 꽃잎 하나하나 많이 담으려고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이 면대로 다 같은 색깔을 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뭇잎 색깔도 모양에 따라서 다 다른 색깔로 색칠해주면 더 예쁘겠죠? 다양한 초록색으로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혹시 색칠하는 걸 싫어하는 친구가 있다면요, 엄마랑 나누어서 색칠을 해주시거나 아이랑 함께 숫자를 세서 그 숫자를 다 세는 동안에 다 색을 칠할 수 있는지 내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아이들은 내기에서 이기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치껏 져주시는 것도 센스겠죠? 이렇게 아이가 적극적으로 색을 칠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더 많이 색칠을 할 수 있게 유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칠을 한 도안은 예쁘게 오려주시고요. 꽃 같은 경우는 이렇게 꽃잎 하나의 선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고 풀칠을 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모양이 나오도록 붙여줄게요. 모든 꽃들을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세요. 꽃 가운데 부분이 뾰족하게 뒤로 나가 있죠? 이렇게 한쪽에 풀칠을 하고 이렇게 겹치게 접어주면 이렇게 접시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자, 잎도 오려주고요. 잎맥을 따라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냥 평평하게 붙이는 것보다 반으로 접어서 조금 볼륨감을 살려주면서 붙여줄게요. 꽃을 먼저 잘 배치한 다음에 골고루 붙여줄게요.
꽃의 색깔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면서 수술이 있는 부분도 위로 올라간 부분, 아래로 내려간 부분 다양하게 배치를 해볼게요. 꽃을 먼저 붙여주고 그 사이사이에 잎을 붙여볼게요. 음, 꽃이 많으니까 아주 예쁜데요. 그 사이사이에 풍성하게 잎도 만들어 볼게요. 붙여서 만들어 볼게요. 풀칠은 한쪽만 해서 다 붙이지 말고 한쪽만 풀칠을 하면 조금 더 입체감 있게 보이겠죠? 한쪽만 풀칠을 해서 이렇게 한쪽만 꼭 붙여주세요. 색깔도 같은 색이 같이 오지 않도록 연한 색 있으면 진한 색, 모양도 다 다른 색으로, 다른 모양으로 붙여주면 더 풍성해 보이겠죠? 이렇게 모두 다 붙여줄게요. 꽃도 잎도 많으니까 굉장히 풍성해 보이네요. 요거도 이렇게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이제 고무줄을 끼워줄게요. 양쪽에 아까 뚫어두었던 두 개의 구멍 있죠? 거기에 구멍을, 그 구멍에 고무줄을 끼워서 아이의 머리 둘레에 맞춰서 조절을 한 다음에 이렇게 다른 한쪽을 이렇게 끼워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에고, 떨어졌어요. 풀로 붙이면 자꾸 떨어질 경우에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떨어진 것도 붙여주고요. 자, 완성했어요. 자, 여러분도 예쁜 꽃 화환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